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HPSP
매수가 비중은요?
36,800원에 15%.
좀 밀렸네요. 그죠? 오래 걸렸죠, 조금.
예. 네, 사실은 더 높게 샀다가 조금 물 타서 낮춘 가격이에요.
네. 아, 그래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봐요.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아까 서두에 이제 방송을 시작할 서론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하반기 때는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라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조건이 가장 많이 빠진 반도체 관련주들.
예.
그 중에 한 종목이 들어간 게 HPSP예요. 그래서 그걸 뭐 이제 우리가 볼 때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것들은 영원한 주식이 없어요. 그다음 업황 회복이 있어요.
네.
가장 많이 올라갔던 게 가장 많이 떨어지고 다시 가장 많이 떨어져서 다시 리사이클이 돌아와요.
네.
그 주심에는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 이런 반도체 소부장 쪽이나 이런 스몰 캡이라 그래요.
네.
반도체 쪽은 꼭 누가 들어와야 되냐면 기관이 들어와야 돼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은 기관이 그쵸.
기관이 요새 많이 사던데.
바로 그게 포인트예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은 무조건 이제 우리가 이제 코스닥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네.
코스닥을 우리가 매매 트레이딩을 할 때는 항상 기관이 사냐 안 사냐 봐야 돼요. 메인은 기관이에요.
네.
거래소는 누구예요?
예.
메인이 외국인이에요.
네.
그다음에 테마주는 누구예요? 개인.
개인.
예, 그렇게 <laughs> 나눠져요.
<laughs> 예.
그러니까 거래소는 코스피는 외국인이 매집이 돼 있어야 돼요. 코스닥은 무조건 기관이 들어와야 돼요.
음,
그다음에 테마주는 이제 개인이 들어와야 해요.
네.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음, 예.
그럼 이렇게 수급을 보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기관들이 많이 들어오죠?
예.
많이 들어와요. 이게 제 머릿속에 있는 종목이고 여기 봐봐요. 기관의 수급 봐봐요. 계속 끌어올리죠.
예.
이거 한번 봐봐요.
네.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누가 이렇게 들어왔냐면 기관들이 매집이 상당하게 들어왔거든요. 여기 보면. 그죠? 이거 9월부터 시작해서 한 달 내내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건 뭐냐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예요.
음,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1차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잡을 때는 어떻게 목표가를 잡으냐.
네.
아까도 똑같아요. 어떻게 잡을까요? 목표가를?
최고가랑 최저가 중간가. <laughs>
아, 그건 이제 맞아요. 그거는 이제 1차 반등이라 그래요.
네.
그다음에 2차 반등은 어디에 일어나냐? 이렇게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이 이제 조정을 줄 때 언제에서부터 조정을 줬나 잘 생각해 봐요. 이제 급락이 나왔던 게 그쵸.
한 4만 2, 3천 원? 예.
아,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 여기죠.
예.
저점을 잘 잡고 있다가 이렇게 밀렸어요. 이렇게 밀렸죠?
네. 예.
쫙 밀렸어요. 그럼 이거 밀릴 때 우리가 보는 거예요. 7월, 8월, 9월 달에 이렇게 밀렸거든요.
음,
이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밀린 게 아니고 시장 자체가 7, 8, 9월 달에 좋았어요?
네. 음.
안 좋았어요?
엄청 안 좋았죠.
그렇죠. 이 시장 영향을 받았어요?
예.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렇죠.
예.
시장에 반등이 들어오면 이 종목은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냐라고 하면 이 떨어지는 라인이 있죠.
네.
시장의 영향을 받았던 7월 초의 가격까지는 회복해요. 무조건 회복해요. 이게 이제 리사이클이라고 그래요.
네.
거기서 이제 중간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1차 반등은 여기 고점과 저점의 딱 중간 라인에 반등이, 여기 이제 1차 반등이 끝났다 그래요.
네.
여기는 무조건 이제 자연 반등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까지 바닥에서 두 번 잡고 이 중간까지 올라와요.
예.
이게 이제 2, 5 반등이라 그래요. 똑같아요.
예.
이건 안 바뀌어요. 이 패턴은 어느 종목도 보더라도 이 전고점 대비 50% 빠진 가격이면 여기서 반등이 25%까지 들어와요. 그게 5025 반등이라 그래요.
네.
그럼 1차 반등이 들어왔죠.
아, 네네.
그죠? 1차 반등이 끝자리잖아요.
네.
맞잖아요. 1차 반등이 바닥을 찍고 올라왔잖아요. 25% 정도 올라왔어요. 50% 빠져서.
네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냐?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가 올라갈 거냐?
또 빠져요?
안 거냐?
<laughs>
이건 이제 우리 고민해요. 그쵸? 또 빠져요? 라고 하잖아요.
예.
그럼 여기서 우리의 포인트가 뭘까요?
예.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 전제 조건이 뭘까요?
네. 기관이 사야 돼요?
그쵸? 끝!
네.
올라갈 확률이 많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메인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이걸 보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끌어올릴 확률이 많이 있어요.
네네.
만약에 누르더라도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다시 끌어올려요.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네. 그럼 지금 추가 매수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네.
아,
왜 그러면 기관이 산다는 거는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제 펀드 수익률이라 그래요.
예.
이제 운용사들이라고 하잖아요. 기관 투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관이 이제 상반기 그 3분기까지 매도 물량이 되게 셌거든요.
네. 예.
그죠?
네.
비중을 많이 덜었어요. 그럼 4분기 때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수익률을 높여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소의 종목들을 끌어올리기는 수익률이 힘들어요.
네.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 외국 기관들의 특징은 뭐냐면 1분기, 2분기, 3분기 섹터의 비중을 줄이면 4분기 때 반도체 소부장을 많이 끌어올려요. 펀드 수익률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4분기 때는 반도체 소부장을 잘 보세요라고 했던 게 바로 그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한 번 더 레벨업을 시킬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못해도 4만 원까지는 연말까지는 끌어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아 내가 좀 추가 매수 끌고 갈 거야.
네.
그러면 나쁘진 않아요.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번 해석해봐요. 알겠죠? 힘내시고요. 꼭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예.